넌 정말 힘든 여자구나. 어? 알았어.
우리 팀장, 내가 좀 얘기 좀 해도 될까? 태워야 되지 않을까?
어디 한번 얘기해 보시죠.
대리는 좀 태워야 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.
왜요?
오늘 월요일이기도 하고, 아, 또 지금 일단 하하를 태우지 않은 상황에서 난 내 동생이 하면 필요하거든. 근데 우리 대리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?
그럼 대리 오빠가 타야 되니까 오빠가 내리실래요?
그냥 가자. <laughs> 그냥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내 생각에.
그래요. 그럼 제 마음은 정했어요.
정했어?
네.
어떻게?
어, 야, 지우야! 지우야!
우리 오지호 씨 나왔을 때요.
어.
제가 재석 오빠 편에 가서 많이 섭섭했어요?
아니야, 다 이해해. 다 이해 안 되니까 오빠는 삐졌던 거야.
그럼 오늘 그냥 가도 되죠?
어?
오늘도 이해해 주실 거죠?
그래, 뭐 이해할 수 있는데, 핫바 하나만 갖고 가고 뭐. 가슴으로 대표놨다니까.
그럼 꾸기끼리 10초!
그치? 그치? 아, 빨리.
알겠어요, 오빠. 빨리 타요.
어! 어! 예, 지우야! 아유, 왜 이렇게 장난을 쳐?
대리야?
아, 형님! 아, 이런 날이 올 줄 알았습니다. 아,
아, 어우야.
핫밥 먹자? 야, 왜 안 뜯기냐? 야, 손 봐봐. 손 차가운 거 봐봐.
야, 나도 마찬가지야.
너무 차가워, 진짜.
형도 얼마나 추워.
어.
형 말이 발음이 안 나오더라고.
아, 그게 아니라요. 형이랑 저랑 좀 상황이 틀리잖아요. 저랑 좀 상황이 틀리잖아요.
아, 정말 다르네. 정말 다르구나, 나랑은.
아, 죄송합니다.
야, 저 팀장님 가운데 앉으셔야 돼.
아, 예. 뉴 팀장님이십니까?
저 멍 팀장님이 오늘 여기.
아, 알겠습니다.
멍 팀장님.
오늘은 제가 팀장입니다.
근데 저 발음이 잘 안 된다. 멍 팀장님.
팀장님 하세요, 배우니까.
아니야, 아니야. 무슨 소리야. 아니야.
그럼 이것 좀 까봐요.
예.
이것 좀 까봐요.
아, 네. 아니요, 가비 종류 아니에요?
종류.
아, 어떠십니까?
아, 맛있네.
아, 여기 있습니다. 아, 네요. 아, 형님, 오늘 먹은 걸로 하겠습니다. 아, 예. 잘 먹겠습니다. 아, 예. 잘 먹겠습니다.
오빠는 됐어.
휴지가 없네. 물이 묻었는데.
이런 이런 이런? 휴지 따위 여기 필요가 있나? 이런 거 함부로 열지 마. 손톱 다치니까. 아, 형 눈치 없이 먼저 타셨어요.
좀 불편하다. 얘랑 있으면. 저번에도 느꼈지만.
아, 손이 아파가지고 이거 사탕을 못 먹겠네. 어? 아니, 오늘 무척이나 외로워 보이십니다.
괜찮아. 신경 쓰지 마.
아, 명지호 진짜.
내 동생도 없고.
내가 떠난 줄 아세요. 제발 그만해줘. 제발. 어? 저기야?
그러면 종국이가 탔으니까 대리하고 또 저 하하가 저기 탔을라나?
재성이 형이에요?
너 <laughs> 야, 너 뭐냐? 야, 너는 왜 거기 타고 있냐?
형!
왜?
인사해요. 하루로 택시예요.
뭐라고?
나랑 놀아볼래요?
아야, 뭐라고요?
나랑 놀래요?
얼른 태워줘요.
하하, 맨입으로요?
<laughs>